이게 되게 궁금했던 게 디바가 이효리를 화장실로 끌고 갔다. 이 얘기를 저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 이것 때문에 저한테 DM이나 이런 게 메시지나 막 엄청 온 거야.
이거를 좀
그래서 무슨 일인가 했을 더니 효리가 방송에서 화장실에 끌려간 적이 있다.
아, 효리가 얘기했구나.
효리가 이제 방송에서
아, 효리가 끌려가긴 끌려갔네, 그러면?
아.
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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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야, 너 깝치지 마 이랬대. 효리한테 깝치지 마 그랬는데 효리가 또 당당하게 네! 이랬대. 그래서 이제 이게 회자가 된 거야. 그 내가 이제 효리를 만났어. 야, 너 때문에 디바 의심 엄청 받아. 도대체 누구야? 그랬더니 누구 누구예요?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 저는
아니구나, 디바가 아니구나.
아, 누군지는 그 채리나 씨는 알고 계세요?
네, 얘기해줘서 누군지 알아요.
아, 그래요?
아, 나 갑자기 생각났어.
아니, 솔로 가세요, 그럼?
나 들은 것 같아, 들은 것 같아, 들은 것 같아.
네, 그 솔로 가수세요. 좀 안 좋은 일이 발생하거나 그러면 항상 처음으로 디바가 의심을 받아요.
좀 억울하긴 해. 나는 누가 어디 유튜브에 내가 누구를 재떨이로 찍었대요.
말도 안 돼.
아니, 진짜 요새 그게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 가짜뉴스.
난 너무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근데 막 손이 올라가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죠, 지니 씨는.
저는 욕을 해요. 욕을 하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춘자 씨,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요거 질문에 좀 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방송 나가는 거, 이건.
그 여태까지 내가 얘기한 거 안 나가?
춘자라는 나가요. 아니, 다 나가. 지금까지 다 나가. 지금 특집으로 춘자 특집으로 만들어주세요. 춘자 특집으로. 네.
여기 특집 꼭 붙여!
네.
옆에다가.
춘자 특집 또 나갑니다. 이거 스페셜 질문이에요. 자, 춘자 씨 근데 궁금했던 그 컨셉이, 춘자라는 컨셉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토너먼트 해갖고 이미지가 세니까 나를 싸움장으로 만들어놓고 저 평화주의자잖아요.
저기 죄송한데 싸움짱 맞잖아요, 근데.
누구한테도 안 지잖아, 솔직히.
그거 질 자신은 없어.
아니, 지진 않지. 싸우고 다니진 않지.
근데
뭐야?
질 자신이 무조건 이겨.
질 자신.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여자분들이랑 싸운 적도 없고 제가 어릴 때
남자랑 싸워요, 그러면?
남자랑 싸워?
머리가 짧고 맨날 이렇게 막 옷도 남자애처럼 입고 다니다 보니까 남자애들하고 시비가 많이 걸린 거예요.
아, 진짜?
어머머머머.
근데 춘자 씨, 질문은 그 컨셉은 누가 만들었냐는데 지금 어디서부터 저희가 그거 궁금해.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얘기합시다. 방송 나갈 욕만.
그거 좀 나 너무 궁금한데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이렇게 8명이 1시간 방송
나 너무 궁금한데.
나 너무 편해서 그래
나간다고.
아, 이거 아는데 나 일단 요거 먼저, 난 너무 궁금해서 이걸
얘들아.
우리 언니 너무
오늘
들어야 돼.
비리지.
진짜 편하다.
아니, 이따가 노래도 불러야 돼.
아, 그렇구나. 19살 땐가? 그냥 잘못 자르다가 그냥 빵빵 밀었는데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때 운동을 할 때여가지고 막 레깅스에 막 탑 입고 그냥 그게 멋있었지 그냥.
그럼 그런 원래 그러고 다니는 거를 어떤 대표님을 만나서 그렇게 데뷔를 춘자로 하게 되신 거예요?
그렇죠. 예. 저는 오히려 언더그라운드 활동할 때가 돈을 더 많이 벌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오, 멋있다.
원래 그럼 춘자였네, 원래.
원래 그때 당시에 춘자 이름으로 그때 우리 신인 때는 계약금 막 500, 300 이러잖아요. 저는 5천만 원 받고 계약을 했어요.
맞아요. 대박.
와. 지금 얘기할 때 5천만 원 받고 약간 이러고
처음으로 자신감 엄청 또
야,
자신
뿜뿜.
근데 진짜로 그렇다. 계약금 5천이면 진짜 센 건데.
진짜 센 거야.
네.
진짜 센 거야.
말이 안 되는.
그때는 저 나올 때만 해도 지금 나왔으면 무난하겠지만 좀 빨랐어 컨셉이.
그치.
음악도 그랬고.
근데 진짜 아끼는 해요.
맞아요. 그때 데뷔했을 때 이 여자 되겠다 싶었어, 진짜.
근데 제 기억으로는 잠깐 디바도 약간 불화설 이런 거 좀 기사 났던 기억이 나서.
있었지. 사실 제일 팩트는 제가 이제 룰라 활동하면서 사실 지니 씨랑 비키 씨랑 멀어졌어요. 그리고 계약 기간도 제가 앨범 한 장밖에 안 남아 있었고 디바 회사에.
아니 그리고 이게 체급 차이가 너무 달랐어. 너무 달랐어서 리나 언니는 이미 탑스타였고 저희는 이제 신인으로 들어왔는데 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언니도 나름대로 힘든 점이 있었겠지만 저희들도 이제 맞춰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그 차이인 거지. 근데 구타를 했다거나 뭐 서로 아니 진짜.
근데 예전에 채리나 씨가 제 기억으로는 SNS에 디바를 저격하는 그런
한번 질렀어.
저도 알아요.
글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죠?
네. 네네.
이제 왜 불러란 노래를 이제 부르게 됐는데
이렇게 불렀죠. 왜 불러를 비키 언니, 리나, 지니 이렇게 불렀죠.
이렇게 불렀어요. 슈가맨이라는 데서는 이 친구들이 립싱크를 했고,
보컬을 저희가 좀 만졌어야 되는데 안 만지고 이제 무대를 올라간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좀 예의가 없었는데 저희는 그냥 어차피 뭐 자주 하는 무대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이것까지는 그냥 왜냐면 슈가맨도 저한테 섭외가 들어왔었거든요. 이렇게 셋이 이제 활동을 더 그 후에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그쵸.
민경이랑 비키랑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안 나갔고 슈가맨을 이렇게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무슨 무대가 있는데 거기 또 왜 불러 노래를 부르게 됐는데 본인들도 부끄러워해.
그렇죠, 그렇죠. 리나는 빠지고.
그 노래 별로 부르고 싶지 않았대 심지어.
아, 목소리는 채리나가 나오는데 민경이가 부르거나 아, 그렇게 해서.
민경 씨가 대신 한 거죠.
저는 이제 그거를 두 번째 이제 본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참다가 <laughs> 질렀어요.
그치, 참다가 안 되겠다.
코미디다 이렇게 막 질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살면서 많이 느껴요. 이렇게 1년 1년 더 지나면서 아, 왜 이렇게 옛날에 고집을 부렸지? 왜 옛날엔 별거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예민했지? 왜 그런 댓글에 반응하면서 왜 내 자신을 괴롭혔지? 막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변화한 것 같아, 성격이. 이제 지니하고 민경이가 용기 낸 거지, 나한테. 용기 내, 그리고 저 보자마자 펑펑 울었어요. 그래서 뭐 그냥 서로 그리웠던 것 같아, 계속. 그리웠는데 용기도 안 났고 서로 바빴고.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 아이들을 위해서도 그게 좋은 건 아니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많이 미안했다.
근데 지니 씨는 그때 어땠어요? 그러면 그 저격글 보고.
아, 화났구나.
아, 원래 그렇구나라고 <laughs> 생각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 언니 또 시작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약간 그런 표정인 것 같은데요.
아니요.
솔직히 편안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아니, 다 각자.
이제 리나 씨가 다 받아줘요. 예.
아니, 제가 성격이 많이 유해졌어요. 언니도 많이 유해지고.
우리 그럴 때 됐어.
예, 아무튼 저희 디바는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
아, 근데 제가 보니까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디바를 이제 저는 이제 좀 약간 엘리베이터 당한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당했어요.
엘리베이터가 뭐야?
엘리베이터랑 연관이 되게 많아요.
엘리베이터에서 인사 안 했다고.
내가 내 인생에서.
자, 여기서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
그게 무슨 일이었죠?
케이블이었어. KM이었던 것 같아요. 논현동에. 그래서 그 엘리베이터를 쫙 타고 올라가는데 갑자기 비키 언니랑 지니 언니랑 있었고 저랑 이렇게 지영이랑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야, 너는 왜 이렇게 인사를 안 해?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누가?
저한테.
누가?
비키 씨예요. 다행히도. 다행히도 비키 씨입니다.
아, 언니 아니네.
네.
언니 아니네.
저도 약간 이게 쪼는 게 싫은 거예요. 쫄았지만 쫄기 싫은 뭔지 알죠? 그래서 내가 인사했는데요? 나도 모르게 인사했는데요? 입술을 떨리면서 인사했는데요? 이렇게 했던 기억이.
그래서 어떻게 됐어?
비키 언니가 어 그래? 라고 되게 또 쿨하게 받아준 기억이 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본인들이 예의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김현정 씨도 근데 약간 군기반장 이미지가 있었어요.
네.
김현정 씨도. 근데 좀 약간 후배들 좀 정리하고 이런 것도 좀 하긴
네.
정리.
했었나요? <laughs>
그 군기반장이라는 그 표현이 너무 짧은 시간에 제가 그렇게 스쳐 지나갔는데 아직까지도 그게 그러니까 임팩트가 있었나 보죠. 군기를 잡았다는 표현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게 저는 딱 세 번을 지켜봤어요. 인사를 안 할 수도 있어요. 피곤하고 안 보일 수도 있고 두 번을 봤어요. 근데 진짜 두 번까지는 뭐 못 볼 수도 있고 나도 놓칠 수도 있고 그 사람도 나를 놓칠 수 있는데 굳이. 근데 그게 이게 말을 하려면 사실 길어요. 군기를 잡는다는 그 표현 자체가.
세 번 이상 하면
근데 세 번째까지 그러면 이제 그때는 제가 먼저 인사를 해요.
근데 그 인사가 억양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런 거죠.
아니 그냥 이런 거죠. 인사 좀 하자. 계속 마주치는데 인사를 안 하니까 좀 불편하지 않냐 서로. 그러면 초반에는 뭐 인사를 하고 인사를 받고 그런 게 중요했을 때도 있는데 그게 잠깐이더라고요.
그치.
어느 순간에 보니까 저 말고 제 후배들이 지들끼리 군기를 또 잡고 있고.
잠깐이야, 잠깐.
그러니까 군기라는 표현.
아, 그게 약간 내리사랑처럼 <laughs> 내리군기처럼 내가 너를 계속 잡아.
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인수인계한 기억이 없는데 벌써 인수인계가 다 돼 있고. 근데 저는 오히려 나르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나르샤.
역질문, 역질문.
나도 들었어.
나도 물어보고 싶은 게 혹시 나르샤도 애들을 그러니까 군기 잡는 표현이라고 하는데 후배들이 인사 안 하는 애들 많이 겪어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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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땠어요? 그냥 지나갔어요?
그냥
아니면은 한 명이라도 얘기한 적 있어요?
말 더듬는다. 우리 리차 말 더듬는다.
전 그냥 무시했습니다.
단 한 명도 뭐라고 한 적 없어요?
네.
아니면 선배한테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예, 제가 좀 버릇없어 보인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좀 세
그래서 아니야.
그 얼굴 자체를.
보이니까 오해받을 수.
근데 왜 인사 안 했어요?
네.
근데 왜 인사 안 했어요?
제가요?
네.
아, 지금 혼내시는 것 같잖아요. 김현정 씨. <laughs> 김현정 씨. 자, 김현정 씨. 자.
아니야. 왜 무릎을 꿇어?
제가.
근데 왜 그때 인사 안 했어요?
아, 제가요?
뭐 있다, 뭐 있다.
와, 지금 빨리 와. 지금 머리가 막 굴러가고 있어. 잠깐만, 내가 그때 어디를 지나갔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그게 아니라 지금 그게 아니라
이 언니도 인사에 예민했네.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김현정 씨가 인사에 굉장히
아니 그게 아니라 지혜 넌 왜 안 했니? 지혜 넌 왜 안 했니? 진짜 장난.
언니.
진짜 장난.
아, 그래, 제가 인사를 안 했나요?
아니야.
언니!
그게 아니야
아니, 나는
야, 이쯤 되면 네가 안 한 거야.
이러지 마. 아니 이러지 마.
아, 그래요?
안 한 거야. 눈치 챙겨.
언니 눈 빨리
이쯤 되면 네가 안 한 거야.
지혜야.
집에 가야지. 우리
야 아니야. 이렇게 따지면은 아 하지 마. 야 이렇게 따지면은 유혹의 소나타로 가야 돼. 응. 유혹의 소나타로 가야 돼.
소나타로 왜 가?
아이비야.
네?
너 왜 너 모른 척하고 그냥
이비까지 가는 거야?
아니, 근데 김현정 씨.
앉아 있어.
왜 언니? 저 활동할 때 언니 인사 잘했는데 언니 계단에 서 계실 때 봤었는데?
언니 이비 인사 잘했어.
아니, 근데
농담이야. 근데 제가 진짜 지금 농담을 한 게 뭐냐면 나르샤가 인사를 안 했을 리도 없고 나는 나르샤랑 활동 기간에도 이제 저번에도 봤는데 아이비는 활동할 때
맞아.
반사판.
정말 나는 얘는 인사 안 할 줄 알았는데 정말 인사 잘하더라고.
인사 잘했어.
나는 놀란 게 브아걸은 딱 지나가면 인사를 되게 씩씩하게 하더라고요. 다른 애들 이렇게 건성건성 하는 경우에 있는데 브아걸은 진짜 거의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래서 다 잘 된 거라고.
머리가 짧잖아요.
진짜 농담이야?
머리가 짧으니까 아이돌들이 대표 나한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알죠? 진짜 다 농담이야? 알지? 아니 웃쳐가지고 진짜로. 아니 혹시라도 장난쳤는데.
남자 같으니까 옷을 또 뭐 정장 남자인 줄 알고.
장난이야, 장난. 다 장난으로 들려, 언니. 장난으로 들려.
즐겨봐 E채널.